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드디어 완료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명예정당에서 모리엔테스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떤 선수를 받으셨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저는 모리엔테스 거래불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전광판 진짜 멋있어요. 스페인 스트라이커 이런 식으로 얻어주고요. 뭐 교환 같은 거는 나왔죠. 한번 받아봐야겠죠. 네, 이렇게. 자, 여기서 TP가 나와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선수 좀 좋은 선수를 원합니다. 저는. 과연 전광판 열리나? 오! 진짜 열리네? 아, 근데 망한 것 같은데? 이번에도 스페인? 공미? 망했네. 오! 131? 아니야, 잘 떴구나. 일단 이스코 선수가 나왔습니다. 오, 잠깐만, 전혀 예상 못했는데? 128에서 137인데 131이면 잘 떴죠. 와, 이게 뜨긴 뜨네요. 이렇게 진화시켜가지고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뭐 크리티컬 뜰 확률은 거의 없죠. 실금이니까 아무래도. 그래도 좀 이럴 때 나와주면 좋을 텐데 붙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지금 뭐 되게 많은데 이거 다 쓰겠는데 이거? 또 이스코 선수 정도면은 진짜 잘 나왔습니다. 전 잘 떠도 TP로 나올 것 같은, TP가 뜰 것 같았는데 이 정도면은 나빼드죠 진짜. 안 되겠다. 아, 쓰기 너무 아까운데. 이 정도면 붙을 수 있죠 그래도? 빠르게 팔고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